가슴 주작이다. 혈부를 위해서 가슴이 커지고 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이 끈적한 브금. 왜 이렇게 큰 거 먹어? 뭘 저랬다고 위풍당당해! 이 털쟁이야! 이래라 털쟁이!
검은 해안에서 온 연락이네. 조용한 곳으로 가자.
좋은 곳으로 가자라는 줄. 죄송합니다. 아, 먹을 거 챙겨서 가는 거 봐! 저 똥짬뽕 같으니라.
카르티시아 씨에 대한 검사가 끝났어요. 공명 어빌리티를 사용할 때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변의 에너지를 융합시키고 있어요.
전 괜찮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농루는 걱정 안 해도 되겠지.
아무리 힘들어도 강한 의지만 있으면 극복할 수 있어요.
<laughs> 과학을 믿으세요.
과학을 믿으세요.
여기 카르티시아 할머니 지금 검사 결과가 그렇게 나왔다니까요. 할머니 괜찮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할머니 <laughs> CT 결과가 예후가 안 좋아요 지금.
여기서 검사를 받을 때 명식 레비아탄의 힘이 남아있는 걸 다시 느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유, 명식이 이거 본인도 알고 있구만.
검은 해안의 남쪽에 있는 먼 바닷속으로 깊이 가라앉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배도 이미 준비되었으니 아마 보이실 거예요.
배가 잠만, 배가 이게 아니야?
바로 출발. 잔성회.
배 곤돌라요? 아니 진짜 곤돌라야 곤돌라야, 날 빨리 데려가주지 않으면 팬케이크를 먹이겠다. 누나 가방에 팬케이크가 가득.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죠?
오.
의지를 하나로 연결해 순수함으로 돌아가는 것만 공포와 분열의 심연에서 사람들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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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무서운 이야기를.
저는 신의 힘을 빌려 분열의 의지를 통합해 영원히 분쟁 없는 낙원을 구축할 겁니다.
오! <laughs> 팬님 사용하는 단어가 너무 무서워요. 신의 힘을 빌려 분열의 의지를 통합해 영원히 분쟁 없는 낙원을 구축할 겁니다. 구축. 너무 많은 역사 속에서 봤던 것만 같아.
칼을 겨누다니 같은 적을 두고 있어도 같은 편이 될 순 없겠군요. 앞으로 마주칠 폭풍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뭐 미국 갱이요? 헤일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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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봤던 촉수다.
봐주는 건 네 스타일이 아닐 텐데.
표정 보소. 와, 예쁘다.
난 예쁘잖아. 깊은 바다의 신도들은 그 잠꼬대의 안내에 따라 오직 하나뿐인 신의 힘을 독차지하려 하고 있고,
일단 해석을 해보자면 Deep Sea Ocean의 수도회에서 이거를 가지려고 하고 있고 플로로가 마지막에 빼돌렸죠, 요거.
다시 뒤틀려버린 악장을 연주하려면 너의 힘이 필요해.
눈 봐봐. 이러고 쳐다보는데 눈이 너무 예쁘다. 또 홀리듯 보게 된다. 더빙이 또 너무 홀리듯 듣게 되네요. 아, 누구지?
저와 손을 잡으시겠다는 건가요?
<laughs> 걱정 마. 손만 잡진 않을 테니까.
수도의 사람들부터 해결하고 보석의 행방은 이따가 물어보죠.
오이, 끝까지 레이디한테 칼끝을 향하네. 이 싸가지 없는 똥짬뽕 같은 놈. 포포랑 그냥 어울려.
이쪽은 찾아봤어?
손을 잡기로 한다. 덥석!
잘 선택한 거야.
아주 잠깐만이에요.
으흐흐. 이 손을 잡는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전부 주파수로 구성되어 있지. 흐트러진 질서의 선율이 원래의 리듬을 변형시켜서 외부의 힘만으로는 해결하지 못해.
어렵긴 하다. 그럼 내부의 힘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건가?
해답은 그 본질을 조율하는 것뿐이야.
플로로 교수님 같네요.
외부의 힘으로는 조율할 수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거기 안경 쓴 학생? 아니, 그 뒷자리. 어떻게 해야 할까?
안에서?
해답은 그 본질을 조율하는 것뿐이야. 좋은 대답을 했군. 학생, 대학원 생각은 없는가? 이따 연구실로 따라오게. 조율 스킬 효과, 사물의 원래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어. 조율 후 일정 기간 동안 주변 사물의 작동 상태는 계속해서 영향을 받게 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일단 박죠.
아, 지휘봉을 써? 아.
방금 전 문과
가장 유리한 타이밍을 찾기만 하면 상태를 바꿔.
에잉! 아, 이거 그냥 야부리 그냥 확 쳐서 가버려 그냥? 슉슉슉슉. 어? 슈냐? 아! 냐?
괜찮아. 침착하게. 마지막 기회.
냐? 네, 깝치지 않겠습니다.
안개를 헤치고 길을 밝히는 건 내가 할게.
목소리가 헷갈린다고요? 전혀 안 헷갈릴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약간 인격이 다르지 않나요? 에이, 으라차! 가버려! <laughs> 에이, 헷갈리지 않게 해드릴까요? 아니 근데 뭔 내용인지 몰라서 암튼 세탁이든 아니든 간에 그냥 최선을 다해서 녹음을 해야겠다 해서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오.
이번에 마주칠 멜로디는 충분히
<laughs>
수도에는
뭐야, 아까 뭐가 떨어진 거야? 전투 준비하고 있었는데. 중앙 저장 장치라고? 저게? 중앙 공격 장치 아니야? 아니 아까 에코 튕겨나가는 거 싫어하냐고. 랑짜 딱 던지고 싶다. 왜 헤카테
생명의 교향곡.
아! 헤카테 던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짠찌 주제! 어딜! 선배님한테 말이야. 어? 위아래가 있는 거야. 어서 오셨습니까? 선배님 불편한데 없으십니까? 해야지. 어디다 대고 야하하하야 임마. 선배님 스타킹 찢어지셨네요. 한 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래야지. 참 냉정하네요. 왜 당신을 공격하는 거죠? 시도 칼 들이댔으면서 뭘 참 냉정하네요. 나?
나에게 더 이상 쓸모가 없다면 굳이 남길 필요도 없어.
우리의 결말이기도 한가요? 뭐야 이 썸남 말투 같은. 우리의 결말이기도 한가요? 여자 풀불 중에 지금 유일하게 밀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약간 혐관 이거 맛있네요. 이 대본만 볼 땐 몰랐는데 랑짜 얼굴이 합쳐지니까 약간 그 싫어하는 사람이랑 썸 타게 되는 그런 아슬아슬한. 오.
자신이 원하는 것도 더 명확해지고.
아, 귀가 녹는다. 근데 녹음 어케 했노? 근데 왜 둘 다 이렇게 피가 없노? <laughs> 어카는 둘 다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디?
안 돼! 저 여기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미 돌아갈 방법을 찾았어요.
이제 플로로 옛날 사람들 얽히면서 플로로의 인간성이 있는 말투, 인격이 나오는 연기를 했던 장면. 호흡이랑 쪼 같은 게 달라졌죠. 공포라는 감정을, 공포, 슬픔이라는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낸 적이 없었는데 여기서는 넣어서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 감정이 너무나 넘쳐나서 살짝 불안하고 미쳐 보이는 광기가 아닐까? 이런 느낌이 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연기를. 근데 이 노래도 그렇고 이 고민도 그렇고 약간 에반게리온 신지 정신병 왔을 때 연출 같달까?
영원히 저 먼 세상의 끝, 나처럼. 그리고
이 노래 있잖아. 던다라라라라라라 이거 에반게리온 사실 테마잖아, 이 노래.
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넓은 세상을 막는 것에 모든 힘을 다 써버렸어. 하지만 난 쓰러질 수 없어.
그럼 수도회가 더 빨리 들어가서 보석을 찾을 수도 있겠네요.
끝까지 보석 얘기만 하네. 라는 표정?
하지만 모든 걸 다 파악하기 전엔 당신을 섣불리 믿지 못하겠어요.
아, 이 답답한. 아니, 호떡 먹어서 저 깝깝한데, 깝깝하노! 플로로가 자신의 감정 자기 굉장히 힘들다고 지금 어필을 했잖아. 보석 걱정해 그거. 전전긍긍하고 있네. 어떻게든 쌤 치려고 그거. 자기는 있는지도 몰랐으면서 플로로가 말 안 해줬으면 모르는 거잖아. 어이없네. 마치 자기 거였다는 것처럼. 얄팍한 대충이라도 좀 배려하면서 물어보지. 그냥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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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은 안전한가요? 믿을만한가요? 뻔뻔스럽네. 이 똥 짬뽕 같은. 아니, 생각을 해봐. 플로로 나올 때마다 힌트 다 줬지. 책도 줬지. 풀게. 근데 왜 다짜고짜 구해줬더니 뭐 그냥 칼부터 들이밀어. 다 써먹고 말이야. 다 해줬잖아. 다 해줬는데 갑자기 칼 들이밀고.
펠리코는 저기에 방어막을 잔뜩 쳐놨고
왜 줌 안 돼? 줌. 줌. 아, 간다디 간다디. 예쁘다 근데. 노래도 있어. 아, 음향에 엄청 신경을 썼구나. 너무 좋다 근데. 플로로가 되게 모델링이 slender라 그런지 예쁘네요. 뒤에서 살랑살랑 걸어가는 게.
이곳은 확실히
너에게 맡길게.
<laughs> 이것도 약간 도도하게 했어요.
너에게 맡길게.
이게 아니고 네가 장애물은 자기가 처리한다고 했으니까 네가 한다고 했지?
너에게 맡길게.
그래서 이렇게 녹음을 했습니다. 아, 비콘 못 찍었는데.
여긴 어떤 곳이죠?
이 녀석은 자꾸 쫄아있는 거야. 엄청 예쁜데. 우와, 이곳은 어떤 곳이죠? 보통 이거 아니야? 보자마자 이곳은 어떤 곳이죠? 내 몇 자린가? 수맥이 흐르는데? <laughs> 약간 이래.
그럼 어디로 가는 게 더 빠른가요?
왼쪽.
못 믿었죠?
못 믿나 보네.
<laughs> 방어적 제스처를 취했어.
오른쪽이 더 가깝고 쉬워 보여서요.
오른쪽 길로 가서 구르는 걸 보고 싶네요.
플로로가 말해준 대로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랑짜 랑짜야, 아직도 로로를 못 믿겠니? 바로 후회하죠이. 아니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아요. 나오긴 하는 거야? 어? 아, 절대 T를 누르지 마. 저는 앙코입니다.
봐봐. 네 의심 때문에 시간만 낭비했잖아.
<laughs> 근데 랑자가 오른쪽으로 가겠다고 <laughs> 하면은 플로로는 같이 안 가주네.
잊지 마.
아니, 이 상종을 안 하는 모먼트가 좀 귀여워. 플로로는 적당히 무시하고 좀 깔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짝 좋아하고 기대하고 요런 게 밀당하는 게 좀 귀엽습니다. 예. 누구야?
우릴 데려가다오.
오직 너만이 할 수 있어.
근데
항상 주위를 살피는 게 좋겠어. 빨리 환경에 적응해야 내가 직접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기적인 날 배려해주는 줄 알았더니 걱정하는 줄 알았더니 나 혼자 판단할 수 있도록 이기적인
<laughs> 왔구나, 플로로.
얘야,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구나. 무슨 일 있었니?
괜찮아요. 그 사람이 해결해 줄 테니까.
플로로는 믿고 있잖아. 이 나쁜 랑짜 이기적인. 내가 이걸 녹음하지 않았었더라면 정말 재밌었을 것 같아. 알고 보니까 더 괴로워. <laughs> 나는 이번 이야기 좋아. 비극도 좋고 악역의 생을 되돌아보는 것도 좋아. 아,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 앙코 이거 어려워. 아, 이게 여기로 가야 되는 거요? 아! 3을 다 여기서 이어야 되나?
오케이.
앙코 해냈다.
사람들은 항상 사소한 것들을 외면하는 비극을 초래하지. 아직 시간이 있어.
에이, 나 녹음 진짜 열심히 했구나. 대사를 하나도 대충 한 게 없네.
없애주지!
히레라! 떨어진다! 쓸모없는 놈. 약해 빠진 놈. 마음의 소리가 튀어나와 버렸네.
야?
플로로 소리는 내기 편한 톤인가요? 녹음 한 1시간 하고 나면 머리가 아픕니다.
거의 다.
<laughs> 호흡을 많이 써가지고
저번
그래.
그래 하고 나면 이제 호흡을 다 써야 돼서 귀멸과는 또 다른 괴로움이 있어요. 어지럽습니다. 녹음 끝나고 나면은.
난 항상 곁에 있을 거야. 영원히 진짜로 죽는 건가?
플로로, 플로로, 정신 차려봐요. 출혈이 이 정도로 심한데 대체 왜 그냥 두는 거죠? 제가 도와드릴까요?
칼질하려 그랬다가 아까부터 계속 상처 있었는데 방치해놓고 출혈이 이 정도로 심한데 대체 왜 그냥 두냐고? 네가 빨리 찾으러 가라며, 내 보따리. <laughs> 아까부터 계속 아팠는데 언제부터 다 신경 썼다고. 도와줘.
자기 자신을 죽기 직전까지 몰아넣는 한이 있어도 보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laughs> 방랑자, 너의 웃는 얼굴이랄까? <laughs> 넌 잘 모르겠지만.
됐고 벨리나 데려와. 야, 나도 가방에 포션 있어. 나 파수인 없다. 펍진이다 임마. 뭐 어때서 내 벨리나 풀돌이야.
당신의 고집이 소노라를 만들어낸 거라면 그건 이미 집념이에요.
또 포즈 이거 여자가 뭔가 쑥스럽게 할 말이 있거나 들어줄 말이 있을 때 하는 이 포즈. 마른 사람만이 등살이 접히지 않고 할 수 있는 이 캬. 근데 플로로는 진짜 선이 예뻐. 뭐 이런 와중에 세서 좀 그렇지만 이 플로로가 가슴 주작이다, 플브를 위해서 가슴이 커지고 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플로로가 보면은 체형 중에서도 되게 흉통이 좁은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떡대 있게 가슴이 이렇게 큰 게 아니라 흉통이 애초에 좁아서 커도 막 그렇게 커질 수는 없는 스타일이고 성장형 가슴인가? 근데 어쨌든 이제 결론은 커도 작아도 예쁜 스타일이다. 여자들이 흉통 작은 걸 되게 부러워해요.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거든. 흉통 작은 사람이 똑같은 크기의 가슴을 가진 게 흉통 큰 사람이 똑같은 크기의 가슴을 물리적으로 가진 것보다 컵 사이즈가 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플로로처럼 이렇게 마르고 흉통도 작은데 이 정도 있다 그러면은 뭐 그래봤자 B, C라고 할 수 있지만 한 D 정도 될 수도 있다. 너무 얇아서 흉통이. 그래서 진짜 예쁜 몸매다. 키도 되게 큰 것 같던데 보니까. 랑짜한테 살짝 숙여주던데. 그래서 플레이할 때 그 헤카테하고 이렇게 던지고 막 몸을 많이 쓰는 플레이를 할 때 무용수한테서 보이는 몸의 아름다움? 이런 게 보여서 좋아요. 동작의 깔끔함과 아름다움, 우아함? 이런 거. 또 이렇게 양갈래도 흔들리니까 굉장히 바람에 춤추는 꽃 같다? 그런 느낌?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겠다네요.
하면 되잖아. 따로 가자. 설마 이게 전부 내가 판 함정이라고 의심하는 거야?
<laughs> 이것밖에 없어 선택지가? 당신이 여태까지 한 짓이 몇 갠데 당신이라면 그렇게 생각 안 하겠나요? 라고 물어봐야지.
이 지휘봉은 내 능력을 담고 있어. 나랑 연결되어 있고 다쳤을 때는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것이기도 했지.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아, <laughs> 랑짜 대답이 너무 웃기네. 깝깝하노! 가끔씩 얇은 목소리에서 깔리는 목소리 들릴 때도 포인트 있어서 좋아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다 노린 거예요.
알아봐줘서 고마워요. 다 노린 거예요. 머뭇거리면 우리 모두 원하는 걸 얻을 수 없어. 되도록 빨리 돌아와.
방금 건 일부러 귀에다 하듯이 온마이크로 붙어서
되도록 빨리 돌아와.
이런 느낌을 좀 줄 수 있도록 야바이를 좀 쳤습니다.
되도록 빨리 돌아와.
이러면 못된 여친 같잖아요. <laughs>
길들이 구불구불한 게 머리가 다 아프네.
아우, 징징거리는 녀석.
함께 방법을 생각해보자.
맨날 맨날 머리 아파.
멈추지 마!
좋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털바지야. 네가 뭘 할 수 있지?
봐주지 않아!
그래도 포포 애끼시죠? 저하고 별로 라포가 쌓인 게 없어가지고 포포가. 아니 뭘 좀 자주 봤어야 정이 들지 저거.
여행에서 얻은
중간에 이렇게 나오면 보통은 아 포포가 나와서 뭘 도와주려나 이런데 뭐야 왜 나왔지? 스토리 끝났나? 아니 1, 2, 3, 4교시 계속 자다가 급식 시간에만 일어나는 놈 같잖아요 친구 중에. 다를 게 뭐야. 내가 걔 얼굴을 보고 얘기를 좀 해봤어야 뭐 걔를 아끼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지금.
아, 별거 아니네. 너무 쉽게 나와버렸어.
네가 한 게 뭔데? 아니 뭘 했다고 쉽게 뭘.
조금만 더 써.
에이, 이거는
가자. 악보도 찾아야 되니까.
악보?
쳐 자고 있느라 지금 뭔 얘기 했는지도 지금 모르지.
괜찮아. 우선 함께 찾아. 나중에 꼭 얘기해줘야 돼.
뭘 나중에 얘기해줘 임마. 네가 지금 못 들으면 나중은 없는 거야 임마. 아까부터 계속 찾고 노래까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악보가 뭐야 이러니까 내가 화가 나 안 나. 어?
할 수 있어.
<laughs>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을 거야. 이제 가자.
이거 너무 뻔하게 웃기냐 이거. 아니 진짜 무력하게 쭌쭌 나타나는 거 클로즈업 한 다음에 뻥 하고 그냥 날아가는 게 <laughs> 진짜.
단독으로 잔상이나 에코의 실체를 형성하여 인간의 의식을 대량으로 보존할 수 없다. 이에 연구를 중단한다. 기록자 플로로.
이 거대한 deep ocean lab에 다 도망가고 혼자 남은 대학원생이었던 거야? 악보겠또 빠바빰.
맞아, 악보야. 어서 갖고 돌아가자.
돌아간다고? 어디로? 너희들 사이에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난 너 혼자 움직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이간질하네. 아무것도 모르고 처잔 주제.
걔한테서 느껴지는 주파수 뭔가 이상했어.
그럼 괜찮겠냐? 찬성인데.
두 사람이 헤어진 후 플로로가 향한 곳.
상자로 날 꼬시려고 했군. 설마 상자 먹는데 뭐 튀어나올까봐 <laughs> 마음이 조마조마했다. 오!
플로로 언니, 곤란한 일이라도 생긴 거예요?
그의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회장.
여기 뭔가 모델링이랑 분위기 되게 좋다. 진짜 와, 금주 때랑은 <laughs> 다른 게임이 됐어.
당신이 버틸 수 있단 걸 알아요. 살지도 죽지도 못하는 반쪽짜리 잔상이 된 몸으로 크리스토포로의 계획이 완성되도록 도운 다음 당신의 목적을 이루길 바랄 뿐이에요.
비겁하게 농으로 오다니 모습을 드러내! 말하는 꼬락서니가 정말 악당이 다름없구만. 싸가지가 바가지요. 은근히 사람 끌고 말이야. 반쪽짜리 몸이라고?
그 사람이 분명 최선을 다해서 막을 거야.
지금 망설인 건가요? 우리보다 더 중요한 건 아니겠죠?
아니 근데 플로로 성격에 딱 봐도 완전 개인주의 MZ 아님? 우리를 딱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같지가 않은데. <laughs> 당은호 얼굴을 못 봤구나. 네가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너가 이 악당잖아. 근데 플로로 성격상 전성 회장이 말하는 거라서 설득당할 것 같진 않고 원래 마을 사람들을 아끼고 그게 자기 목표였으니까.
플로로, 이 음악이 완성되면 꼭 돌아올게요.
정말?
네, 거기가 어디든지.
여기 이렇게 플로로의 단층적인 기억으로만 이렇게 나와 있지만 뭐 박수만 짝짝 치고 약속만 했겠습니까? 손도 잡고 달빛 아래 언덕도 걷고 이런저런 약속도 하고 막 애는 몇 낳을까 회의도 하고.
부모님은 어떤 사람이셨어요? 어떤 인생을 살아왔나요? 좋아하는 술은?
어? 그랬을 거 아니야. 당은호는 아내가 많긴 함.
다른 사람들한테도 필요 없어.
어어어.
절도범이 감지되어 차단 프로그램을 작동합니다.
안 돼. 빠져나갈 수 있어. 이쪽으로.
이번엔 맞게 조율했나요?
아, 연출 너무 좋다. 카르테시아 때랑 또 다른데?
방금 부딪힌 게 뭐길래 이런 폭발이 일어난 거죠?
진짜 나 잡아봐라 하는 것 같은데 노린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이미 알아버렸는데 이걸 모르고 플레이했으면 이제 여기서 아, 둘이 이제 썸 타나? 가나? 결혼하나? 애 낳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이 악보는 내 마음이야.
그럼 그 근처의 주파수 변동은 더 뚜렷하지 않을까요?
맞는 말이야.
둘이 초청 맞네.
어?
아야! 에, 어, 나 부딪힌 거야? 에?
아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
으랴 으랴! 팡팡팡!
<laughs> 그냥 누구나 하곤 하는 상상일 뿐이야. 하지만 왠지 너와 나의 아기는 굉장히 똑똑할 것 같아.
아,
이건 원래 우리 계획에는 없던 거 맞죠?
이제 반 정도 왔다고?
근데 너무 재밌다. 너무 집중해서 봤어. 나는 객관성이 떨어져서 내가 녹음해서 재밌게 보는 건지 아니면 스토리랑 연출이 객관적으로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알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되게 잘 나왔다. 이제 이 뒤에 약간 풀어야 되는 게 펜리코의 정체? 그런 거겠지? 아, 근데 중간에 악보 찾는 부분은 맵이랑 연출이랑 이런 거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나는 미니게임 같은 거 그냥 하는 줄 알았어. 호고번덕 하고도 또 좀 다른 게임인 것 같아, 이번 거는. 뭔가 등장인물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런 건가? 좀 집중되는 느낌이 있어. 플로로로 시즌이 이게 채워지려나? 버전이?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인물 말고 더 깊게 연출을 해서 더 몰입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잘 안 새고 전도 잘 안 구웠다는 거는 재미가 있었다는 거임. 연출도 되게 좋았고 중간에 마을 사람들하고 나누는 대화? 그런 것도 이미 다 했던 거 아는 건데도 되게 눈물나게 잘 만들었다. 재밌다. 그리고 믹싱을 또 잘해주신 것도 있는 것 같고 음악 효과도 진짜 애니메이션 연출처럼 들어가고 여태까지 내가 했던 녹음들 중에 제일 만족스럽게 잘 된 것 같아. 웬만한 게임들이 다 녹음할 때 그냥 자료 띡 주고 글자만 보면서 하거든? 근데 뭔가 플로로는 오랫동안 쌓아오면서 캐릭터를 만들었잖아. 그렇다 보니까 뒤로 갈수록 완성도가 좋아졌던 것 같아. 명조가 앞으로 매버전 이렇게 성장한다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기대된다. 아, 근데 2.5 녹음할 때 부담감이 좀 크긴 했어요. 내가 여기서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이 버전이 망하면 내 탓이겠구나. <laughs> 내가 찐빠를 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크게 들었었어요. 근데 어쨌든 픽업은 하나고 이전에 카르티시아도 되게 잘 됐었고 아무튼 진짜 열심히 했는데 모두 같은 마음으로 하셨겠죠? 다 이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무튼 뿌듯합니다.
Wake me up. I need it. And I can't get enough of your love. Don't wanna stop this feeling for the first time.